안녕하세요. 포천 백호암의 수정보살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선생님.
네.
오늘은 2024년 대박나는띠, 오늘 어떤 띠에 대해서 또 말씀을 해주실 건가요?
술술 넘어갑니다. 술, 개띠.
개띠, 아 좋네요.
<laughs> 네.
우리 술술 넘어가는 우리 개띠분들.
네.
일단 이분들의 성격이나 특징 먼저 한번 알아보고 갈게요, 선생님.
의리파들이 많아요. 예, 의리파들이 많고, 그리고 이제 고지식한 성격도 많아요. 예, 술띠, 이제, 술띠랜다. 개띠 분들이 <laughs> 고지식하고, 그리고 의리적이고, 그리고 지고지순한 성격들이 조금 많아요. 그 대신 정말 먹기 싫은 음식은 먹는데 살기 싫은 사람하고는 죽었다 깨라도 못 사는. 참고 살아야 돼. 아, 진짜 힘들기는 해요. 근데 또 이제 성향에 따라서 틀리는 것도 있긴 하지만 또 묵묵하게 참는 분은 참기는 한데 나중에 어쨌든 간에 이분은 다 폭발하게 돼 있어. 예, 그렇게 그런 성격을 가지고 있는 개띠분들. 주변에 친구들도 많고, 그리고 이제 이게 사교성이 굉장히 좋아요. 예, 사교성이 좋아서 남녀노소 가리지 않고 이분들 주변에는 이제 사람들이 많이 이제, 예, 있다고 보시면 돼요. 예, 근데 그분들이 같이 혼자 있는 것보다 사람들하고 같이 여럿이 모여 있는 거 그런 것들도 좋아하고, 그리고 또 혼자 있고 싶어 하는 분들은 진짜 이 사람한테 치여가지고 아, 이제는 이제 진짜 싫다라고 하는 경우, 그럴 경우는 진짜 이분은 머리 깎고 산으로 올라갈 정도로 이게 딱 단절하는 그런 것들도 있어요. 그러니까는 좀 성격적으로 봐서는 문어 무단한 스타일? 예, 예, 사람들하고 어떤 크게 이제 적을 지거나 이러지는 않는 그런 스타일이다. 그럼 보시면 돼요. 그 대신 이제 말에서 좀 조심을 좀, 예, 해야 되는 그런 사주, 그런 띠가 되겠다라고 보여져요. 예. 계묘년에 들어와서 우리 개띠분들은 이게 이제 조금 바쁘다가 바쁠 때는 아주 바빠요. 막 바쁜데 한가할 때는 이거 뭐 진짜 너무 한가한 거야. 이제 일거리 없나, 여기 가서 보게 되고 저기 가서 보게 되고 이런 것들이 너무 심한 거예요. 바쁠 땐 정신없고 없을 때는 그냥 말 그대로 그냥 주변이 쥐죽은 듯이 조용하고 이게 한가하고 바쁘고 이런 것들이 막 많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이분들이 이제 예, 도같은 분들이 계실 거야. 아, 또 나중에 바빠지겠구나.
아, 지금은 그냥 회복 단계 아니면은 그냥 이게 에너지 충전하는 그 단계, 이 단계이기 때문에 이 단계를 넘어서면 또 바쁘니까 열심히 에너지 충전해야지.
음. 음.
그게 1년이 됐든 2년이 됐든 이분들은 충전하는 그 시간이 조금 있어야 돼요.
음.
그래야지만 그 에너지를 받고 다음에 쫙쫙 일어날 수 있는데 그 해가 내년 해가 될 수가 있어요.
음.
그동안에 충전해왔던 기운이다. 충전해서 그 에너지를 많이 모아놨다 싶으면 내년에는 그 에너지를 이제 발산을 해야죠.
음.
예, 딱 딛고 일어나서 내가 이제 나 나왔다.
음. 음.
대문을 딱 박차고 나와서 나 이제 어디 갈까? 이게 딱 둘러보는 거예요.
음.
딱 둘러봐서 저기 뭐가 있네? 저기 재밌는 놀이거리가 있네? 거기 가서 한번 흥을 돋구고, 저기 또 뭐가 이제 뭐 맛있는 게 있네? 거기서 맛있는 산해진미도 먹고, 또 여기도 좋은 또 사람들이 있네? 그럼 거기 가서 또 사람들하고 놀고. 이렇게 뭔지 내년에 들어오는 운 자체는 문을 열고 내가 볼 수 있는 그 폭이 넓어지기 때문에 고를 수가 있는 그 해가 되는 거예요.
음. 어.
거기에서 내가 고를 수 있는 해 중에서, 네, 고를 수 있는 것 중에서 내가 딱 찝는 것들 있잖아.
음.
그 찝는 게 또 그게 또 그냥 기똥차.
음.
내년에 잘 찍어. 아유, 뭐 내년 운빨 좋네.
어.
예, 운빨이 좋아서 그냥 탁 찍으면 딱 넘어와.
좋네요.
예, 그냥 말 그대로 그냥 자리 펴도 돼.
어. <laughs>
<laughs> 자리 펴도 돼. 저는 탁 보면 딱 좋은데 그 좋은 그 기후, 그 운때가 내년에 딱 들어오는데 근데 문제는 뭐냐면은 약간의 이분들의 그 감정 기복 선이라는 게 본인이 감정을 잘 컨트롤 해줘야 돼요.
음. 음. 음.
이분들이 이 좋을 때는 확 좋다가 안 좋으면 그냥 말 그대로 그냥 내가 언제 안 좋았지? 할 정도로 이 기복이 조금 많아요.
음. 음.
이게 짜증이 확 올랐다가 갑자기 그냥 기분이 막 좋아진단 말이야.
음.
이게 주변 흐름이라고 보기는 어려워. 이분들의 이제 특징들이 이게 바이오 리듬이 이 감정대로 간다는 얘기죠. 이게 올라갔다 내려갔다 물결을 좀 많이 쳐요.
네. 음.
근데 이거를 잔잔하게 만드신 상태에서 고르고 골라야 거기서 제대로 된 연을 만들 수가 있다.
음. 어.
그리고 내년에 찍는 그 연은 그래도 내가 어느 정도의 그런 마음의 평정심을 찾기 때문에 제대로 고를 수 있는 해가 되겠다라고 보여지는 그런 운이네요.
음.
예, 내년에 계묘년에.
오, 좋네요. 어.
그리고 우리 이제 개띠분들이 이제 30대가 이제 30대에 딱 들어오면 이 30대 이분들 아직도 뭔가 이게 방황하는 그런 기운이 느껴져요.
음.
방황하고 그리고 뭔지 좀 혼란스럽대요.
음.
혼란스럽고 한참 이 사춘기 제2의 사춘기라는 게 느껴질 정도로 사춘기 때가 10대 오는데 이제 30대도 한번 사춘기가 오는 거지.
음. 음.
근데 이게 이 질풍노도의 이 시기를 본인이 잘 극복을 해야 돼.
음.
극복을 해가지고 넘어가야 내년 들어오는 30, 내후년에 또 좋은 운이 들어와요. 근데 이게 들어오는 내년에 계묘년의 이 운에서는 가만히 있으면은 안 돼요.
음.
이게 우울증에 빠질 수가 있어. 제가 말씀드렸지 감정 기복이 있는 그런 띠가 되다 보니까 뭔가 일거리가 없어도 무엇이 없더라도 자꾸 만들어놔야 돼.
음.
스스로 만들어야 돼.
음.
집안을 바꾸든지 인테리어를 바꾸든지 아니면 사무실 분위기를 바꾸든지 내 옷차림을 바꾸든지 신발을 바꾸든지 지갑을 바꾸든지 뭘 바꾸든지 조금씩 이렇게 밝은 쪽으로 바꿔주면은 더 좋은 그런 심적으로 안정을 찾을 수 있는 그런 나이가 이제 30, 네, 내년에 들어오는 32 나이다라고 보여져요.
음. 음. 변화를. 음. 음. 음.
그런데 이 본인이 스스로 밝게 생각하고 이제 거울을 보면서 스스로 이제 어떻든 간에 이제 세뇌를 할 거 아니야? 잘 될 것이다, 잘 될 것이다. 이런 세뇌를 하는 건 이분들한테 굉장히 좋은 방법이에요. 그 방법대로 얼굴을 뭔가가 좀 밝게 얼굴. 왜냐면 고를 수 있다고 했잖아. 이게 감정만 딱 제대로 누르면은 그런 기운이 있고, 42세, 40대에 딱 들어온다.
음. 음.
이게 42세에 들어오는 이 분들 같은 경우에는 아유, 머리 되게 좋네. 42세 이분들도 머리가 좋고 아이디어 뱅크가 많아요.
음.
아이디어 뱅크가 많아서 이제 창의적인 그런 활동을 하시는 분들한테는 내년에 아주 그냥 뭔가가 안정적이야.
음.
그리고 대중들 앞에서 나서는 기운들도 되게 큰 기운들이 보여요.
음.
대중들 앞에서 딱 나설 때 뭐 정치인이 될 수도 있겠죠. 아니면 연설가나 뭐가 이제 되실 수도 있겠지만, 앞으로 많은 사람들 앞에 연설할 때 그 청중들한테 자기의 그 연설의 그 호응도라든가 그거 몰입도가 굉장히 높다고 나와.
음.
되게 우주의 기운이 본인한테 이렇게 응축돼 있는 그런 기운을 가진다는 걸, 그 기운이 들어온다는 거 이분들이 아마 느끼실 거예요.
음.
42세. 근데 물론 달에 따라서 그 기운이 어떤 달에 태어났냐에 따라서 틀리기는 하는데, 그 기운이 전반적으로 봐서는 내년에 들어오는 그 운 자체는 이게 먹구름이 꽉 껴, 이게 끼잖아요.
음.
먹구름이 껴있는데 비가 많이 와서, 올해 얼마나 비가 많이 왔어.
음.
비가 많이 와서 먹구름이 딱 껴있는데 그 사이사이에 해가 보이는겨. 54세 개띠분들 같은 경우 보시면은요, 이게 원래 이게 개띠분들 특징이 이제 인연을 되게 좀 소중히 여기는 분들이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마음을 줬는데 그 마음을 이제 이용하려고 하는 그런 기운들이 주변에 이제 깔려 있어서 이분들이 좀 상처를 좀 많이 받는 경향들이 좀 있거든요. 근데 내년에 이제 운에서 들어오는 54세 이분들은 그냥 사람의 그런 상처를 빨리 딛고 일어나서, 예, 본인이 할 수 있는 일을 찾으실 수가 있는 그런 해가 돼요.
음.
이분들이 한번 그런 상처를 받으면은 그 기간이 조금 오래 가는 편이에요. 남들하고 조금 틀리게 오래 가지만 이 기간을 벗고 딛고 이제 빨리 자기 스스로 할 수 있는 그런 일들을 얼른 찾고 주변을 돌아보다 보면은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개띠분들의 운들은 대문을 열고 나가야 된단 말이지. 대문 딱 열고서 고를 수가 있는 그런 운에 들어와 있어요.
음.
그 운을 내가 잘 잡을 수가 있어.
음.
이게 내년에 뭔지 모르지만 아, 기분이 좋거든.
음.
내년에 들어오는 운에서는 나를 뭔가 나를 이게 좀 받쳐주는 그런 기운이 들어올 것 같다라는 그런 뭔가 이게 있단 말이죠.
음.
이분들이 마냥 힘들면 어떻게 살아? 근데 내년에는 뭐 바빠요. 바쁘면서도 기운적으로도 활발하고 그리고 가만히 웅크려져 있던 겨울잠을 잔다고 하지?
음.
겨울잠을 자면서 자다가 이제 다 일어날 수 있는 그런 해들이 이제 좀 스물스물 들어오면서 내년에 굉장히 빛을 발한다고 보시면 돼. 이 내년에 빛을 발하면서 또 이 내년 보다가 이제 또 내후년까지 가면은 이제 또 다르게 나오겠지만은 일단 내년에 이분들 개띠들의 운으로 딱 봐서는 배를 두들긴다네.
음.
예, 형상으로 이제 강아지, 귀여운 강아지가 이렇게 누워서 주인한테 이렇게 누워서 이제 이쁘다 이쁘다 쓰다듬어주는, 배를 살살살 만지면서 쓰다듬어주는 그런 기운에 왔다라고 보시면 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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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그러니까는 인정받고 그리고 상처도 잘 이제 쉽게 치유가 되고 계약건도 있고 이사건도 좋고.
음. 음.
아이고, 내년에 문서가 나쁘지가, 이분도 내년 문서 나쁘지 않네요.
음.
예, 예, 50대 분 그러네요.
좋네요.
예.
개띠분들 운세 이렇게 말씀해 주셨는데 마지막 개띠분들한테 한 말씀 충고해 주시면서 또 마지막 인사 한번 부탁드릴게요.
우리 개띠분들 참 의리파들이 많이 있어요.
음.
그리고 사람이 좀 진솔한 분들이 많아요.
음.
예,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람을 두려워할 수도 있고, 그런데 이게, 예, 두려워하지 마시고 다 더불어가는 세상이고 또 본인만의 스타일이 있고 매력이 있는 분들이 워낙에 많은 개띠분들이기 때문에 힘을 내시고, 그리고 내년에 들어오는 그런 운에서는 좀 더 따뜻하고 밝은 꽃이 피고 이쁜 꽃이 피고 알록달록 이쁘게 자꾸 펴야 내 눈에 보기에는.
음.
그러니까 그 꽃을 이제 바라보면서 미래를 또 설계할 수 있는 그런 해가 되실 거라 생각이 듭니다. 감사합니다.
좋습니다.
네.